어디니? 너 집에 있니?
아니요, 오늘 밖에 나왔어요. 친정엄마랑 점심 먹고 시장 구경하고 있거든요.
아, 어쩐지. 너가 아까 사진 찍어 올린 거 봤거든. 밖에서 놀고 있는 것 같길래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네, 놀고 있는 건 맞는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니, 내 아들은 오늘 일하고 있잖아. 아침에 출근한다는 소리를 들었거든. 근데 너는 밖에서 밥 먹고 놀러 다니는 것 같아서 좀 이상하다 싶어서 확인차 물어본 거야.
어머님 말씀이 조금 이해가 안 가네요. 저는 오늘 쉬는 날이고 남편은 어제까지 쉬는 날이었잖아요. 같이 쉬고 싶어도 날짜가 다른데 어쩔 수 없는 일이죠.
누가 뭐래? 그냥 너 혼자 어딜 놀러 다니나 해서 한번 물어본 거야. 내가 너한테 겨우 이런 것도 못 물어보니? 요즘은 며느리 무서워서 눈치 보고 산다더니?
저는 그냥 사실대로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어머님께서 마치 제가 남편 몰래 숨기고 놀러 다니다가 걸린 것처럼 하시니까 제가 뭐 잘못한 사람 같잖아요.
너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이야? 그냥 쉬는 날인데 어딜 돌아다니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지.
어머님 이러시는 거 지금까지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남편 출근하고 제가 쉬는 날만 되면 어디냐 뭐하냐 물어보시는 거 누가 모를 줄 아세요?
진짜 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구나. 대꾸할 필요도 없는 것 같으니까 더 떠들던지 말던지 너 마음대로 해라.
어머님, 진짜 이러실 거예요? 여보, 어머님이 또 나한테 어디 갔냐고 물어보시잖아. 진짜 내 말이 맞다니까. 맨날 당신이 출근해서 일하고 내가 쉬는 날만 되면 이러셔. 어머님은 내가 노는 꼴이 보기 싫은 거라니까.
에이, 당신이 뭔가 오해했겠지. 그냥 며느리 잘 있나 궁금해서 연락해 보셨을 거야.
아니라니까. 진짜 어머님 말씀하시는 뉘앙스가 그게 아니라고. 내 아들은 일하고 있는데 너는 왜 놀고 있냐 따지시는 거야.
내가 우리 엄마한테 쓸데없이 며느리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이야기할 테니까 당신도 이제 좀 적당히 해. 우리 엄마가 그 정도로 이상한 사람은 아니야. 며느리 쉬는 날인데 뭐 하나 궁금해서 연락해 보셨겠지.
당신은 단 한 번 내가 하는 말을 제대로 들어주질 않네. 어머님이 당신한테 좋은 엄마일지는 몰라도 나한테는 그냥 불편한 시어머니일 뿐이야. 일단 어머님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건 당신 착각이지. 우리 엄마가 며느리를 싫어해서 얻을 게 뭐가 있어. 너 진짜 피해망상이 너무 심한 것 같아. 자꾸 그러면 두 사람 사이가 점점 더 불편해질걸.
지금 계속 나보고 잘못했다는 거야? 당신은 결혼하고 한 번이라도 내 편 들어준 적 있어? 정말 해도 너무하네.
아니, 우리 엄마도 잘했다는 건 아닌데. 너도 좀 적당히 하라는 거지.
무슨 우리 엄마를 악마처럼 생각하잖아.
아, 됐다 됐어. 그냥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할게. 당신한테 이야기한 내가 멍청이지. 그리고 어머님한테는 내가 하는 일에 신경 좀 쓰지 말라고 전해줘.
알았어. 그러니까 진짜 당신도 이제 그만해.
남편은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어머님과의 갈등에서 제 편을 들어준 적이 없었습니다. 자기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고 제가 나쁜 시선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대요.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남편이 출근하고 제가 쉬는 날에만 어머님이 연락을 해서 너는 어디냐, 뭐 하냐고 물어보시고 집에 있다고 하면 집에서 빈둥대냐 하시고 밖이라고 하면 자기 아들은 일하는데 너만 밖에 쏘다니냐 하십니다. 저는 평범한 사무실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평일에 일하고 빨간 날은 다 쉬어요. 반대로 저희 남편은 리조트 주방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보통 주말에는 쉬기 힘들고 연휴라도 있으면 아예 쉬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연애할 때도 이것 때문에 시간을 맞춰서 만나기 많이 힘들었는데 그땐 그래도 남편이 저한테 많이 맞춰줬었거든요. 가끔 한 번씩 일요일에 쉬고 놀러 다니기도 했었는데 결혼하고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아예 저랑 시간 맞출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같이 마지막으로 영화 보러 가거나 데이트한 지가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 그냥 이제는 포기하고 이런 남자랑 결혼한 내 죄련이 생각을 하고 사는 중이었는데 이상하게 남편이 출근한 주말만 되면 어머님이 자꾸 저한테 시비를 걸고 못살게 굴었습니다.
토요일인데 너 오늘 집에 안 붙어 있고 또 어딜 돌아다니는 거야? 김치 가져다 주러 너희 집에 왔는데 왜 또 아무도 없어?
오늘 오실 생각이셨으면 진작 말씀하시지 그러셨어요. 저 친구랑 약속 있어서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
아니, 너 혼자 쉬는 날에는 집에서 해먹지. 뭐하러 또 싸돌아다니면서 돈을 쓰고 그러냐?
대단히 비싼 거 먹으러 온 것도 아니고 주말에 제가 친구 만날 수도 있잖아요.
네 서방은 지금도 힘들게 일하고 있을 텐데 혼자 그렇게 놀고 다니면 좋니? 고생하는 사람은 따로 있고 돈 쓰고 다니는 사람은 따로 있다더니.
어머님 말씀하는 것만 들으면 제가 일 안 하고 놀고 먹는 사람인 줄 알겠네요. 저도 똑같이 일하는 사람이고 남편 쉬는 날에 저는 출근하잖아요. 지금 친구 만나고 있으니까 제발 적당히 좀 하세요.
적당히 놀았으면 빨리 집에 들어가. 청소도 좀 하고 빨래도 돌리고 여자가 집안일을 제대로 해야지. 쉬는 날에 집에 붙어 있는 꼴을 못 봤어?
제가 집에 있던 말던 그거 어머님이 신경 쓰실 부분이 아니잖아요. 어머님은 평생 일 안 하고 집에서 살림만 하셨는데 그럼 어머님도 외출하시면 안 되겠네요.
앞으로 우리 집 찾아오실 생각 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하세요.
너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한마디를 하면 열마디로 받아치네?
어머님, 남편한테 못 들으셨어요? 제발 저한테 신경 좀 그만 쓰시라니까요? 어머님 돈으로 놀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번 돈으로 알아서 한다는데 왜 자꾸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너랑 나랑 남이야? 며느리한테 어디냐고 뭐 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너가 먼저 똑바로 내 마음에 들게 행동했으면 내가 이렇게 잔소리 할 일도 없잖아.
어머님, 그냥 저희 남남해요. 어차피 요즘 남편이랑도 남남처럼 지내는데 이참에 이혼해버릴 테니까 앞으로 저희 남이에요. 저한테 아는 척 하지 마세요.
뭐? 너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 이혼이 장난이야?
결혼하고 이 년 동안 날짜 맞춰서 같이 쉬어본 적도 없어요. 퇴근하면 얼굴 잠깐 보는 게 전부인데 이게 결혼 생활이 맞는지도 모르겠고요. 저희 최대한 빠른 시간에 이혼하고 끝낼 테니까 어머님도 이젠 저한테 신경 끄세요.
무슨 그런 일로 이혼을 한다고 그래? 됐다 됐어. 앞으로 내가 너한테 말 안 걸 테니까 이혼 이야기는 하지도 마라.
아니요, 이제 이 집안 며느리로 사는 거 지긋지긋해요. 자기 아들 돈으로 놀고 먹는 줄 아는 시어머니도 그렇고 그런 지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착한 줄 아는 등신 같은 놈을 남편이라 생각하고 싶지도 않거든요.
너 진짜 못 대처먹었구나? 어쩌면 말을 그렇게 상스럽게 할 수가 있어?
됐어요. 상스러운 건 제 말투가 아니라 어머님 머릿속이 제일 상스러워요. 진짜 그 나이 먹고 창피한 줄 아세요.
야, 너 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얘가 뭘 믿고 이렇게 지 맘대로야? 내 아들이랑 이혼하고 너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잘 살거나 말거나 저는 어차피 결혼 전에도 얼마든지 잘 살고 있었거든요. 남편도 자기 엄마한테 함부로 말했다고 그날 저녁에 소리를 지르고 길길이 날뛰더라고요. 어차피 이혼할 생각이 꽉 차 있어서 바로 저도 참지 않고 같이 싸운 뒤에 제 짐 챙겨서 나왔습니다. 혼수해 간 거 전부 돈으로 돌려받고 이혼했어요. 어머님이 아무리 헛소리를 해서 속을 뒤집어놔도 남편이란 인간이 멀쩡했으면 그냥 참고 넘어갈 일이었는데 맨날 저보고만 참으라 하고 제가 문제인 것처럼 이야기하니까 결혼 생활이 재미가 있을 리가 없죠. 어차피 한 집에 살면서 따로 사는 거나 마찬가지였는데 이혼한 지금이 훨씬 낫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